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내가 바로 너의 악마다. 끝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암흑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음악을 주어도 난 구속되지 않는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몸 끝까지 대주지 왜 왜 빼 이걸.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세상은 분열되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 따르고
학살 중입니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질서는 불을 두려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혁명은 불가피한 것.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당히 맞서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First Blood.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되나 이게?
킬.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씨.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학살 중입니다.
부디 네 영혼이 안식을 찾게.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영혼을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GG.
승리.
아, 진짜 아다리 킹인데 나?